아침 식사로 최고인 음식 아홉 가지, 아침 식사로 좋은 음식 아홉 가지를 추천해드릴게요. 일. 그릭 요거트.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하며 신선한 과일이나 견과류를 추가하면 더욱 맛있습니다. 이. 아보카도 토스트. 통곡물 빵 위에 잘 익은 아보카도를 얹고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춰 풍부한 영양을 공급합니다. 삼. 오트밀. 섬유질이 많고 포만감을 주어 아침 식사로 이상적입니다. 과일이나 꿀을 추가하면 맛도 좋습니다. 사. 스크램블 에그. 단백질이 풍부하고 다양한 채소를 추가하면 더 많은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오. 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딸기, 바나나 등 신선한 과일을 갈아 만든 스무디는 비타민과 항산화제가 풍부합니다. 육. 치아씨드 푸딩. 치아씨드와 아몬드 우유를 섞어 밤새 냉장고에 두면 간편한 아침 식사로 좋습니다. 신선한 과일을 추가하면 더욱 좋습니다. 칠. 에그 화이트 오믈렛. 계란 흰자에 시금치, 버섯, 토마토 등 채소를 더해 만든 오믈렛은 가볍고 영양가 높은 선택입니다. 팔. 스모크드 연어와 통밀 베이글. 연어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며 통밀 베이글은 섬유질이 많아 건강에 좋습니다. 구. 키노아 샐러드. 키노아는 단백질과 섬유질이 풍부한 슈퍼푸드로 토마토, 오이, 아보카도 등과 함께 신선한 샐러드로 먹으면 좋습니다. 이 메뉴들은 모두 영양가가 풍부하고 아침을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